우와, 엄마? 여기 우리 집이야? 유치원이랑 학교가 바로 앞이래. 나 친구들이랑 걸어서 갈 수 있어?
그럼 당연하지. 여기 김포 통진읍 서암리인데 학교가 코앞이라 너무 좋다. 현관 조명도 반짝반짝한 게 우리 딸처럼 예쁘네. 신발장도 커서 우리 가족 신발 다 넣어도 남겠다.
엄마, 거실 봐봐. 햇님이 꽉 찼어. 바닥도 따뜻하고 너무 좋아. 어? 천장에 시원한 바람 나오는 기계도 있어.
어머, 정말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이구나. 우리 에어컨 따로 안 사도 되겠네. 주방도 엄마가 좋아하는 black and white야. 여기서 우리 딸 맛있는 간식 만들어주면 너무 좋겠다. 다용도실도 넓어서 숨바꼭질해도 모르겠는걸?
엄마, 이 방 봐봐. 내 방 하면 딱 좋겠어. 침대랑 책상 놔도 엄청 넓어. 벽지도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야.
어머, 방들이 다 반듯해서 가구 놓기 딱이네. 창문도 커서 환기도 잘 되겠다. 자, 이제 위층으로 가볼까?
엄마 이리 와봐. 나무 계단이야. 쿵쿵 소리도 안 나고 튼튼해. 이 층으로 출동.
세상에, 우리 딸이 뛰어도 끄떡없네. 올라오니까 층고 높은 것 좀 봐. 어른이 서도 머리가 한참 남네.
짜잔 엄마. 여기 밖이야. 나 여기서 꽃도 심고 물놀이도 할래. 여기 물 나오는 수도꼭지도 있어.
어머나, 테라스에 수도랑 전기 콘센트가 다 있네. 여름에 여기서 고기 구워 먹고 밤에는 별 구경하면 펜션 갈 필요도 없겠다. 아빠 주차하기도 백 퍼센트 자주식이라 엄청 편하대.
엄마, 근데 이 좋은 집 비싸면 어떡해? 아빠 돈 없으면.
걱정 마. 실입주금 이천만 원이면 된대. 이주창 아저씨가 입주 선물도 준다는데?
진짜? 우와 대박. 그럼 당장 그 아저씨한테 전화하자. 빨리빨리.
그래. 공일공에 삼구일일에 칠이칠오로 지금 바로 전화해보자.